행복에 대해서 예, 제가 짧게 아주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복은 도대체 무엇이냐? 행복은요, 뭔가 내가 물질적인 것, 뭔가 얻었을 때, 그럴 때 느끼는 게 아닙니다. 행복은 언, 이게 뭐 이게 뭔가 가졌을 때 느끼는 게 아니라 내가 뭐 어떠한 상황에 있든, 뭘 내가 가지고 있든, 어떠한 환경에 있든 내가 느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행복은 뭔가 일이 일어나서가 아니라 내가 느끼는 거예요. 예. 내가 라면을 먹고 짜장면을 먹어도 얼마든지 행복을 느낄 수가 있는 거고, 아무리 비싼 호텔 뷔페를 먹어도 행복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예. 내가 강원도 산골짜기에 혼자, 예? 허름한 집에 살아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고, 예. 아무리 뭐 백 평짜리 전원주택에 살아도 불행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행복은 어, 이, 이 뭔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예, 어떤 물질적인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내가 느끼는 거야. 항상 나는 좋은 상태다. 내가 느끼는 겁니다. 그냥 어, 난 너무 좋아. 어, 난 지금 행복해. 어, 어, 난 항상 감사하고 모든 것이 좋아. 어, 누굴 만나든 좋고 뭘 해도 좋고 라면을 먹든 뭐 굶든 뭘 해도 좋아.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좋고, 이렇게 본인이 느끼는 게 행복이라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행복을 뭔가 일어나는 것으로 알아가지고 자꾸 뭔가를 가져야 된다, 어딜 가야 된다, 어디 꼭 해외여행을 가야 된다, 누굴 만나야 된다. 그러니까 자꾸 이게 외적인 것에 이제 의존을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예. 그냥 내가 느끼는 거예요. 내가 이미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눈이 있으시면 일단 와, 이 눈이 얼마나 감사한 거고, 눈이 만약에 없, 뭐 눈이 없으신 분들은, 예, 이 팔다리가 있으신 분, 어우, 팔이, 이 다리가, 어, 거기다 숨을, 모든 분들 그래도 숨을 쉬지 않습니까? 예. 숨을 쉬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 일입니까? 예. 어저께 돌아가신 분이 얼마나 많아요. 예. 숨을 쉬는 것 자체가, 어, 이 살아있는 것 자체가 이거 이상의 감사한 게 어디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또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 전 세계 이백삼십 개국 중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 이 대한민국에 나는 국민이다. 이런 자부심을 갖는 거. 어. 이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그냥 늘 느끼는 거예요. 어, 뭔가 일이 생기길 바라시는 게 아니라 나의 지금 현재 상태를, 예, 아무리 내가 그래 빚이 있어. 내가 뭐 십억이 빚이 있어. 백억이 빚이 있어. 만약에 감옥을 안 가셨다? 그러면 이미 감옥을 안 가도 괜찮은 거고요. 감옥을 내가 만약에 빚이 있어서 뭐 감옥에 가서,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최악 아니겠습니까? 근데도 그 감옥에서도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빚을 졌던, 감옥에 있던, 어디 산골짜기에 살던, 허름한 폐가에 살던, 전 실제로 폐가에 살아봤습니다. 개그맨 되기 직전에 저는 다 쓰러져가는 제가 폐가, 흉가에 살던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그때도 하루 종일 웃었거든요. <laughs> 빚을 제가 수억을 지고도 매일 웃었던 사람입니다. 매일 쩔뚝거리면서 절름발이로 외판원 생활할 때도, 퀵서비스 할 때도 저는 계속 웃었어요. <laughs> 전혀 이 환경에 저는 영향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늘 감사하고 웃은 결과 지금의 제가 있, 있는 걸 저는 압니다. 예. 이게 맞다. 이게 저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성공하신 분들 자서전, 자기계발, 성공학 책을 제가 많이 봤는데 다 저랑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지금 뭐 장애가 있다. 저도 장애 있었습니다. 예. 아무리 가난하다, 못 배웠다. 저 대학 안 나왔습니다. 예. 절대로 그 어떤 사람하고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예. 그냥 나는 최고야. 난 할 수 있어. 난 대단한 사람이야. 어? 난 날 믿어. 어. 여러분들은 모두 다 대단하시고 위대하신 분들이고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분들이고, 어. 반드시 여러분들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예. 내가 대단하다, 위대한 사람이다라고 믿으면 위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 위대한 사람이 어? 뭐 위대한 일을 해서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먼저 위대하다고 날 믿으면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행복을, 어, 밖에서가 아니라 내 안에서, 어, 나는 지금 빚이 있든 가난하든 장애가 있든 아, 난 너무 좋아. 이게 느끼는, 느끼는 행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여튼 짧은 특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